지금 시간이 2021년 4월 27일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전 9시 34분 코스피 200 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월봉은 상단선 위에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남은 오늘 포함해서 4거래일 동안 고가하고 종가 사이에 거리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만 관심 있게 보세요. 418까지 내릴 것 같지는 않으니까 거리만 잘 보시고, 거리가 적게 벌어지면 어쨌든 상승할 여지가 좀 크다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크게 벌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조심해야겠죠. 자, 이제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봉. 자, 주봉은 시가가 하단선이고 여기 431.7 정도의 상단선이 하나 있고, 다음에 434 정도의 상단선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431.68 요 정도 이상으로는 매수 안 하시는 게 좋겠죠. 매수는 딱 시가 아래 여기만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이제 뭐가 문제냐? 주봉을 어떻게 끝낼 것이냐가 관건이에요. 이번 주에 주봉을 음봉으로 끝내면 주봉의 상승세는 끝이 납니다. 지금 상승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주봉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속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주봉이 양봉으로 잘 버텨줘야 되는 그런 목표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주봉이 제대로 버티지 못해서 음봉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다음 주에는 이번 주처럼 강한 상승으로 지속하기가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핵심 포인트는 주봉이 양봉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주봉이 음봉으로 끝나느냐 이번 주에. 그래서 양봉으로 끝나면 어쨌든 상승의 여지가 더 남아있다 라고 볼 수 있지만, 만약에 음봉으로 끝나게 되면 쉽지 않은 앞날이 기다릴 수도 있다라는 거는 감안을 하세요. 그래서 이게 오른다 내린다 라는 그런 단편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시가 아래에서 끝날 거냐 시가 위에서 끝날 거냐, 그런 식으로 접근해 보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겁니다.
어쨌든 시가 아래만 매수할 수 있고요. 시가 여기 431.7 정도 그 위는 매수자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를 하셨다면 그냥 홀딩을 해보시든가 아니면 청산을 하시든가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 메리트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봉은 위에 상단선만 있고요. 그렇죠? 여기 상단선만 있고 하단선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일봉은 매수가가 없습니다. 주봉은 매수가를 지났고 월봉은 매도가 위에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매수 거래를 할 수 있는 환경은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매수 거래가 불가능하다. 매수 거래가 가능한 거는 내일부터예요. 내일부터. 자, 여기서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뭐냐면, 화, 수, 목, 금 이번 주 끝날 때까지, 이번 달 끝날 때까지 일봉은 다 이 구간만 지나게 돼요. 그러니까 상승을 하려면 저가하고 고가를 계속 높이면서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아래 꼬리가 긴 양봉을 만들든가 장대 양봉을 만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음봉을 만드는 봉이 나오면 그 다음 봉에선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저가가 깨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일봉은 하락 주기로 들어가는데 하락 주기가 월말까지, 금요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전봉 저가가 깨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이번 주 주봉이 음봉이 날 가능성이 꽤 있어요. 그래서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봉은 계속 양봉을 그려야 됩니다. 일봉은 계속 양봉을 그리고 가야 된다. 그리고 오늘은 일봉의 하단선이 없기 때문에 어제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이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어제 저가가 붕괴되면 끝나는 거죠. 지금은 아마 이렇게 240번 봉이 하락을 막아주고 있는 케이스고요. 일봉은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주봉도 거의 상단선 근처에 와 있고 월봉은 상단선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개인이 현물을 대량으로 매수하면 일단 상승에는 부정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개인이 2976억 사고 있고요. 외국인이 1716억, 기관이 1175억, 그리고 선물은 외국인이 1199억 매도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지금 상방은 아니에요. 특히 선물 같은 경우에는 누적도 거의 방향이 없기 때문에 아직 뚜렷하게 선물을 활용해서 어디로 가겠다라는 거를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제 외국인이 현물을 3,900억 정도 샀기 때문에 현재 1,716억의 매도세는 크게 심한 매도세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오늘 돈의 집행은 상승 쪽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선물이요. 선물 월봉은 동일하고요. 주봉은 강한 상단선을 찍은 건 아니에요. 강한 상단선은 한 433 정도에 있는데 아직 여기는 안 왔네요. 일봉 상단선이 432.76 아니면 81 이 정도거든요. 대충 한 432.8 정도 되는데 근처도 안 왔어요. 그러니까 주봉으로 보면 이제 매도해야 될, 일봉으로 보면 매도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대신 <laughs> 매수해야 될 이유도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일봉 거래 입장에서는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봉도 강한 상단선을 맞고 내려간 게 아니라서 아리까리해요. 자, 이제 레버리지를 보겠습니다. 월봉은 잘 아시는 대로 그런 상태고요. 자, 주봉. 여기도 선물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갭을 선물만큼 거의 하거든요. 오히려 코스피 200 지수는 선물처럼 갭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차트가 다르게 움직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속된 말로 코스피 200 지수를 연동해서 움직이는 게 레버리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에요. 지금은 거의 다 선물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 그 갭이 발생하는 수치가 선물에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오히려 현물은 조작을 너무 많이 해서 신뢰도가 엄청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자, 시가 아래만 매수고요. 그죠? 여기 상단선이 약해요. 이 강한 거는 여기 있는데 강한 걸 찍고 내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매수가에서는 벗어난 거죠. 일봉은 허공에 떠 있어요. 이건 매수 매도 다 불가능한 거죠. 자, 마지막으로 곱버스.
코퍼스는 여전히 매수가 아래에 있죠. 이제 주봉이 상단선으로 찍어 누르고 있으니까, 그쵸? 하단선이 이건 약해서 이게 강한데요. 1922원 정도에 있는 게 강한 거고, 지금 1939원에 있는 건 약한 건데 지금 1939원대에 있는 하단선을 찍고 지금 반등하는 중이고요. 거의 시가 다 왔네요. 차트를 잘 보세요. 보시면 어딘가에 맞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보일 거예요. 일봉은 공중에 떠 있죠. 공중에 떠 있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월봉 지수 같은 경우에 월봉이 굉장히 많이 찍어 누르고 있는데 주봉을 활용해서 거의 떨어뜨리지 않고 잘 버티고 가는 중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좀 신기한 거는 외국인의 선물이에요. 선물. 이게 지금 상승을 할 거면 돈을 엄청나게 쏟아 부어야 되는데 돈을 쏟아붓지를 않아요. 떨어질 것 같으면 매수하고 오히려 또 오를 것 같으면 팔아요. 그러니까 지금 선물의 그 거래 패턴만 봤을 때는 전혀 방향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남아있는 현물을 가지고 방향성을 판단해야 되는데, 글쎄요, 그 현물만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게 좀 애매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현물만 가지고 수익을 내려면 지속적인 상승이 필요한데, 이 지속적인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게 뭐가 있을까라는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상태에서는 딱히 <laughs> 제 수준에서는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주봉이 키를 쥐고 있다. 주봉이 양봉으로 마감을 하느냐 음봉으로 마감을 하느냐는 정말 중요하다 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번 주 주봉이 음봉으로 마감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아마도 다음 달에는 하락에 대한 압박감이 조금 더 크게 작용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봉이 밑에를 막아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봉의 상승세가 끝나면 월봉의 다음 달 하단선이 그렇게 썩 매력적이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주봉이 음봉으로 이번 달에 마감하게 된다면 조금 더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매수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주봉은 양봉으로 마감을 해야만 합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